안녕하세요. 아파트 맵퍼입니다. 부산시 해운대구에서 하락률이 높은 열다섯 개의 아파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립니다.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이전에 업로드된 에피소드 일에서의 해당 지역의 부동산 가격 정보와 이번 에피소드 이에서의 가격 차이 및 아파트 단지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확인해 보시고 투자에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다른 지역의 아파트 리스트를 미리 받아보고 싶으시면 아래 댓글 참고해주세요. 영상 제작 지역 위 주율에 수집된 부동산 정보 월 구천구백 원 댓글로 문의주세요. 구독자 육백 명을 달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칠백의 주인공이 되어주세요. 칠백 번째 구독자에게 일 개월 무료 이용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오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십오 위는 중동에 위치한 해운대 비치베르빌 아파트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이백이십팔 세대 최고 삼십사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사억 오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일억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삼억 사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이억 삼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일억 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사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십사 위는 중동에 위치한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아파트입니다. 이천십오 년 준공 이천삼백육십구 세대 최고 오십삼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구억 팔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이억 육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칠억 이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삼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사억 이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삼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십삼 위는 우동에 위치한 반도보라빌 아파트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오백사십팔 세대 최고 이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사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팔억 구천구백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이억 육천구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육억 삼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삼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삼억 삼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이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십이 위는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 자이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팔백십삼 세대 최고 삼십삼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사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사억 팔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사억 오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십억 삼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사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오억 팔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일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십일 위는 재송동에 위치한 더샵 센텀파크 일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이천칠백오십이 세대 최고 오십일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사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삼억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사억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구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사억 칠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사억 삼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십 위는 반여동에 위치한 해운대 센텀 트루엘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삼백삼십 세대 최고 이십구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이십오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사억 오천오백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일억 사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삼억 천오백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이억 삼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팔천오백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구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구 위는 재송동에 위치한 센텀 협성르네상스 아파트입니다. 이천십삼 년 준공 사백칠십이 세대 최고 삼십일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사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칠억 구천오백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이억 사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오억 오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삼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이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팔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팔 위는 재송동에 위치한 센텀 천일 스카이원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준공 이백팔 세대 최고 이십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칠억 삼천오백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이억 삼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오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삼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일억 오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칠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칠 위는 중동에 위치한 해운대 중동금호어울림 아파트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삼백이십 세대 최고 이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팔억 사천오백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이억 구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오억 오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삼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이억 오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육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육 위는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 비스타동원 아파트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오백사 세대 최고 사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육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삼억 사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사억 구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팔억 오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사억 삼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사억 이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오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오 위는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 한솔솔파크 아파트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이백오십삼 세대 최고 삼십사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육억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이억 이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삼억 팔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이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일억 삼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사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사 위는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 동백두산위브 더제니스 아파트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삼백오십삼 세대 최고 사십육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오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이억 칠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사억 칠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팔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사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삼억 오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삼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삼 위는 중동에 위치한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아파트입니다. 이천십오 년 준공 이천삼백육십구 세대 최고 오십삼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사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사억 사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칠억 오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삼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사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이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이 위는 오동에 위치한 해운대 센텀 두산위브 아파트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오백팔십일 세대 최고 이십팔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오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일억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사억 삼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육억 칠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삼억 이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삼억 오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일 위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하락률 일 위는 중동에 위치한 해운대 롯데캐슬스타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준공 팔백이십팔 세대 최고 사십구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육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육억 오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육억 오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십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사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오억 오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부산시 해운대구의 하락률이 높은 열다섯 개의 단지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현재 소개드린 단지 말고도 나머지의 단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